안녕하세요. 이제부터 무한의 계단 튜토리얼을 시작하겠습니다. 난이도는 튜토리얼, 쉬움, 중, 어, 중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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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튜토리얼, 쉬움, 어, 어, 조금 쉬움, 어려, 어려움, 그리고, 어, 어, 아주 어려움, 그리고 신, 핵까지 해볼 건데요. 그리고 신까지 해볼 건데요. 무한의 계단을 처음 시작하면 이 화면이 뜨는 게 아니라 튜토리얼이라고 화면이 떠요. 그래서 그걸 시작하면 오십 계단을 올라야 하는데, 그, 오십 계단을 오르면 되니, 오르면 되니, 돼요. 여기 있는, 여기 있는 게이지바가 보이죠? 이거 다 달면 게임의, 게임 오버가 돼요. 이제 기초는 알겠죠? 그리고 바꾸는 거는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고, 이렇게, 어, 그리고 이렇게, 펫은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배경도 바꿉니다. 어, 이게 방, 이게 방향 전환, 이게 오르기예요. 그리고 천천히 오십 계단을 올라주면 됩니다. 오십 계단을 넘어야 돼요. 이번에, 이번에 한 번만, 이번에, 이번에 백 계단을 한번 올라가 볼 텐데요. 최소 백 계단을 올라가야지, 어, 해야, 어, 그거를 할 수 있어요. 엘리베이터는 이거 이백오십은 사백, 어, 사백은 오백, 어, 정도 올라갔을 때 얻습니다. 칠백 계단, 어, 로켓은, 음, 그거를 했을 때, 그러니까 천 계단 올랐을 때 가능합니다. 업데이트를 많이 돼서. 백 계단을 한번 올라봅시다. 아, 구십육 계단. 다시.
아, 이십일 계단. 진짜 할게요. 이거를 하면 이거를 무료로 하는 것도 있어요. 아이템도. 그러니까 이제 백 계단 가봅시다. 아, 빨리 가, 빨, 처음에는 빨리 가지 않아도 돼요. 아, 구십구. 아, 그냥 백이라고 해, 그냥 백이라고 차세요. 그러니까 백을 되면 치어리더 없게 됩니다. 치어리더. 아마 잠금이, 잠금이 풀릴 거예요. 그리고 미션, 미션도 있고. 설정, 설정. 여기 저장하기 불러오기는 모르고, 어, 어, 모르고 지웠을 때 이거 저장하기 버튼을 누르고 하면, 그리고, 어, 버, 어, 다시 깔았을 때 불러오기를 누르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 보조 메뉴에서는 계단 스킨도, 그리고 여기는 버튼 스킨도 할 수 있어요. 이거는 어떤 소리가 나는지 측정할 수도 있어요. 예, 원래 있는 거는 다 되고요. 안 되는 거는 그냥 띡띡 소리만 나요. 보너스 버튼이다. 코인 버튼, 다이아 버튼도 제가 한 적 있는데 그게 그래서 어, 지워서 없어졌나 봐요. 제가 얼마나 많이 했던지. 이 년? 아니 그게 제가 사 년 정도 했어요. 키보드, 키보드 버튼도 있고 이런. 이렇게 많은 버튼이 있어요. 모드는, 어, 모드는 조금 있어야지 열려요. 있어야지 열려요. 제가 최고 기록이 많아. 그럼 안녕.